예, 여러분들 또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참 피곤하실 텐데 또 어제 예배 다 드리시고 또 오늘 새벽 예배 또 이렇게 나오셔서, 야, 저는 진짜 이거 특별 새벽 기도에 또 신년 처음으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긴장을 하면 안 되는데 또 저도 모르게 이렇게 또 긴장이 돼가지고 말이죠. 2시에 깨고 또 3시에 깨고, 안 되겠다. 오늘 잠을 자기는 다 글렀다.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하여튼 저희 집사람이 궁시렁궁시렁 되는데 하여튼 못 들은 척하고 하여튼 그래서 애들 깨워가지고 왔습니다. 하여튼 이 한 주간 정말 우리가 이 한 주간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 또 응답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가 한 3월 중순까지 계속해서 이제 요한복음 말씀, 요한복음 이제 1장부터 이제 1장은 우리가 지난주 이제 신년 성회 때문에 나누지 못했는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2장부터 이렇게 우리가 쭉 요한복음 말씀을 이제 3월까지 이제 나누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가나의 혼인 잔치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공식적으로 첫 뭐라 그럴까요? 공식 회동을 가지신 그 첫 자리, 첫 모임이 어떤 자리였느냐? 바로 결혼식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결혼식장, 결혼식 피로연, 잔치집이었다는 거예요. 뭐 말씀을 가르치는 회당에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을 데리고 먼저 가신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성전에 제사를 드리는 성전에 먼저 가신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과 이 공생애 사역을 처음으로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가장 먼저 가신 곳이 어디였느냐? 놀랍게도 잔치집이었다는 것입니다. 결혼식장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다음 왜 잔치집인가? 이걸 이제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무엇과 같다? 잔치집과 같다는 것이죠. 결혼식장과 같다는 것이에요. 결혼 예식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당신의 사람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삶이 바로 이와 같은 잔치집과 같은 삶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잔치집에 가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결혼식이나 이렇게 가면은 어때요? 일단 결혼식장에 가면은 참 이렇게 다 잘 꾸미고 오죠. 그렇죠? 추리하게 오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다 잘 꾸미고 오시고 예쁘게 멋지게 꾸미고 오시고, 또 잔치집에는 항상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노래가 있고, 또 특별히 결혼식 피로연 같은 경우는 뭐가 많아요? 먹을 게 많죠. 참 먹을 게 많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있는 날에는 절대로 아침을 안 먹습니다. 왜냐하면은 <laughs> 결혼식장 가가지고 거기서 배 터지게 먹어야 되니까.
거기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일부러 <laughs> 아침을 먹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최대한 비우고 가야죠. 그래서 이제 결혼식장에 가서 배 터지게 먹고, 우리 또 우리 혜빈이가 또 11월 1일 날 결혼하는데 아직 멀었네요. 하여튼 빨리 <laughs> 하여튼 결혼식장 가면은 먹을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일부러 막 배 비우고. 그래서 예수님이 가져오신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와 같은 잔치집과 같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차고 넘치는, 모든 것이 풍성하고 넉넉하고 기쁨과 희락과 즐거움이 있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자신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 당신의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생의 삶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을 소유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표지 중에 하나는 무엇인가? 바로 즐거움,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늘 그 삶이, 그 심령이 잔치집과 같이 부요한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구 때문에요? 바로 예수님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025년 새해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이러한 잔치집과 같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문제는 이제 바로 이제 여기서 생겼어요. 이렇게 모든 것이 차고 넘치고 풍성하고 참 기쁨과 희락이 있는 이런 잔치집이 돼야 되는데, 글쎄 세상에 이 잔치집에 지금 뭐가 모자라게 생겼어요? 포도주가 모자라게 생긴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포도주가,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포도주가 없다니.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이 혼인 잔치가 보통 한 일주일 정도, 뭐 길면 한 열흘 정도 이렇게 혼인 잔치가 계속되었다 그래요. 그래서 주인은 그 기간 동안 모든 하객들이 충분히 먹고 마시고 남을 정도의 그런 충분한 음식과 포도주를 넉넉히 준비해 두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만약 잔치가 끝나기도 전에 음식이 떨어진다거나 뭐 포도주가 동이 난다거나 이러면은 이 하객들로부터 심한 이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무리 뭐 결혼식장이 화려하고 뭐 신부가 예쁘고 그래도 이게 식사 대접이 소홀하면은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안 돼. 하객들 입에서 이 당장 이게 불평이 쏟아져요. 불평이 쏟아져요. 뭐가 있느니 없느니, 왜 이게 떨어졌느니, 왜 이거 빨리 안 갖다 놓느니, 이거면 좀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세상에 이 이스라엘의 그 결혼식 그 피로 인해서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이 사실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마리아가 이 사실을 이렇게 알고 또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이 잔치집이 우리 마리아와 이제 가까운 이제 친척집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돼요. 그런데 마리아 어머니의 이 부탁에 우리 예수님께서 좀 엉뚱한 반응을 보이십니다. 우리 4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야, 아니 그래도 어머니인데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참 차가운 반응을 보이실까? 왜 이렇게 쌩하지 예수님이? 단칼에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청을 거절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우선은 이 일의 성격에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이제 첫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제 예수님은 더 이상 마리아의 아들이 아닙니다. 물론 당연히 마리아의 아들이지만 이제 마리아의 아들의 그 신분을 초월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메시아로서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어요. 신분이 바뀐 거예요. 마리아의 아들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공적인 신분으로 예수님의 신분이 바뀌었고, 이제 예수님의 삶은 앞으로 이 십자가를 지실 때까지 예수님의 삶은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구속사역에 몰두하고 매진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집에, 이 잔치집에 뭐 포도주가 모자르든 뭐 부족하든 사실 이거는 예수님과는 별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예수님은 다만 당신과 함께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잔치집과 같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제자들과 함께 지금 이 결혼식 피로연에 오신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마리아의 청을 거절하신 또 다른 이유는 자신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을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에서 자신의 때에 관해서 자주 말씀하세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이 예수님의 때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때를 말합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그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신 때라고 하는 것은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때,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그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함부로 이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지 않으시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 예수님 하나님과 동등한 제2위 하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성자 하나님이셨지만 우리 예수님은 철저히 자신의 뜻을 누구의 뜻에 복종시키고 계십니까? 성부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고 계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어머니 마리아여, 내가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인간적으로는 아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머니 마리아의 그 청을 당연히 들어드리고 싶었겠죠. 예수님 같은 효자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성부 하나님의 그 자신에게 정하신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마리아의 청을 거절하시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 우리 예수님은 아무리 사소한 것처럼 보이는 일을 할지라도 그 조그만 일에 있어서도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때를 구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때에 따라서 항상 움직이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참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섭섭할 수 있고 서운할 수 있고 참 냉정하게 보이는 그런 예수님의 대답 같았지만, 그러나 참 놀라운 것은 오늘 마리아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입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을까요? 야, 이 싸가지 없는 <laughs> 아니 그래도 세상에 어머니가 부탁을 했으면은 내 뭐 하달라는 거 아니라, 아니 세상에 여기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지금 이 집 지금 여기 지금 결혼식 주인이 얼마나 지금 난처하고 지금 당황하지 않겠습니까? 아주 그것 좀 들어달라는. 그리고 미드라시나 이런 그 이제 유대인의 그 전설에 보면은 예수님이 어렸을 때도 많은 이제 이적들을 행하셨다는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이게 친구들하고 어렸을 때 이렇게 놀다가 애가 갑자기 픽 쓰러져 가지고 죽은 거예요. 그런데 그 나쁜 놈의 그 친구들이 말이죠. 그 걔 엄마한테 예수가 얘 이렇게 막 밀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죽었어요. 이거 얘가 이렇게 된 거 예수님 때문이에요. 그래서 막 그 친구들이 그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은 그렇게 참 비난을 많이 받으셨나 봐요. 그 얘가 그 친구 아이가 죽은 탓을 예수님한테 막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의 부모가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너 이거 어떡하냐? 너 우리 애 이거 어떻게, 너 왜 이랬냐? 우리 왜 애가 왜 이렇게 죽겠냐고. 그러니까 뭐 어린 예수님이 그 죽은 아이한테 뭐라는지 아세요? 얘야, <laughs> 내가 진짜 너를 죽였니? 그러니까 걔가 살아나가지고 아니요. <laughs> 나 예수님 때문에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죽은 애가 살아났네. 이제 그런 이제 전설이 그 미드라시라고 거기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렸을 때부터 좀 그렇게 좀 이렇게 아주 좀 특이했다는 거죠. 신령했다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 우리 예수님 또 이 마리아는 알잖아요. 이 예수가 어떤 분이라는 거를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러니까 당연히 부탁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아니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참 매몰차게 거절하시니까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이렇게 상처가 될 수 있죠. 에이, 내가 다시는 내가 이제 예수님한테 내가 부탁하나 봐라. 근데 오늘 마리아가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분명히 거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꺾이지 않습니다. 예, 중꺾마. <laughs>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예수님을 향한 그 마리아의 믿음은 꺾이지가 않았어요. 물론 마리아는 모르죠. 예수님의 때가 언제인지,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의 그 분명한 의미가 뭔지 마리아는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리아 안에는 뭐가 있어요? 지금 우리의 이 문제, 지금 이 포도주가 떨어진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시다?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잔치집의 종들로 하여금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부탁을 하게 하였고, 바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가나의 혼인잔치, 그 유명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지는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예수님의 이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첫 번째 기적의 원동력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어머니 마리아의 그 간절한 믿음, 꺾이지 않는 믿음, 그 절박한 그 믿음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기 가운데 있었던, 정말 하객들로부터 정말 잘 하다가 하객들로부터 불평과 이 원성을 살 수밖에 없었던 이 잔치를 다시 기쁨이 넘치는, 오히려 이전에 제공되었던 포도주보다 더 참 훌륭하고 더 맛있는 그 포도주가 제공되어지는 놀라운 잔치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어 보이는 문제를 예수님과 예수님께 상관 있는 문제로 변화시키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직 이르지 아니한 그 주님의 때를 오늘 우리 삶에 이르게 하는, 여러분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난하고 궁핍한 우리의 삶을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정말 풍성하고 모든 것이 차고 넘치는 잔치집과 같은 그런 삶으로 변화시키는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마리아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설령 거절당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한 번 기도하고 응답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 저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야, 정말 한 번 기도하고 그래도 감사한 게, 야, 정말 지난주 토요일 날, 아, 하나님 그래도 정말 첫째 주인데, 어제가 첫째 주였잖아요. 2025년 첫째 주는, 아, 하나님 첫째 주인데 그래도 하나님 새가족이 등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하나님 첫째 주인데 정말 그래도 하나님 새가족을 꼭 아버지 보내주시고, 뭐 진짜 하늘에서 떨어지든지 <laughs> 어디서 진짜 하나님 그냥 기도했어요. 뭐 누가 올지는 모르죠. 올지 안 올지 뭐 그냥 뭐 기도밖에 할 게 제가 뭐 더 있겠습니까? 야, 그런데 세상에 어제 또 우리 김혜선 집사님이 또 이렇게 한 분을 또 인도해 주셔가지고 말이죠. 야, 어제 첫째 주였는데 여러분 새가족이 등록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새가족 2025년 첫 번째 그 등록자가 우리 박안숙 성도님, 아, 집사님이죠. 박안숙 집사님, 66세 되신 박안숙 집사님. 야, 얼마나 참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네, 하여튼 뭐 이거는 원고에 없는 건데 여러분 절대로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닙니다. 우리 김혜선 집사님, 예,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되는데 하여튼 예, 하나님이 하신 거죠. 뭐 제가 뭐 설교를 잘하고 뭐 그게 아니고 하여튼 뭐 예, 하여튼 감사하고 하여튼 예, 하여튼 하나님이 하셨고 하여튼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여러분 그래서 정말 2025년 정말 마리아와 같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올 한해 우리가 더 기도의 자리로 주의 제단 앞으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진정한 기적 중에 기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 이것도 놀라운 기적이지만 진짜 기적은 뭐예요? 오늘 이 마리아가 보여준 그 믿음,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는 것, 우리 안에 정말 우리 예수님을 향한 이 꺾이지 않는 믿음, 중꺾마의 믿음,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설령 예수님이 거절하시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설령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처럼 지금 당장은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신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너무 하나님이 냉정하게 보이고 너무 하나님이 매몰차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 기도를 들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설령 하나님이 나를 내치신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모든 소망과 나의 모든 힘과 나의 모든 생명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믿음이야말로 여러분 참된 기적 중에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11절 말씀에서 요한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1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예, 바로 이 첫 표적, 이 기적을 통해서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여러분, 오늘 우리로 잔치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오늘 우리 삶을 정말 풍성하고 부요하고 모든 것이 차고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시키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도둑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 그러므로 2025년 새해 정말 이 마리아와 같이 주님을 향한 이 믿음을 가지고 꺾이지 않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직 우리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이 풍성한 생명과 은혜와 평강과 축복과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2025년 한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또 우리 교회가 정말 이 가나의 혼인집과 같은 그런 정말 잔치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잔치집과 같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